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아이즈원 굿즈를 구매를 했었는데요. 이만 원어치 굿즈인데 오늘 이렇게 왔습니다. 그럼 한번 개봉해 볼게요. 개봉해 보겠습니다. 오, 오. 일단 이렇게 왔고요. 하나씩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먼저 포카부터 보겠습니다. 이렇게 포카가 이렇게 끝이 이렇게 동그란 것도 있고 뾰족한 것도 있고 이렇게 왔는데 진짜 많아요. 와, 총 이만 원어치를 구매를 했는데 일단 원영, 민주, 사쿠라, 유리, 유리. 옛날 좋아해가지고 옛날 좀 많이 넣어달라고 했어요. 근데 별로 없어가지고 어 그냥 덤으로 넣어주신대요. 이게 덤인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진짜. 이런 느낌? 그리고 차이가 재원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오, 많이 와가지고 다행이에요. 너무 귀여워요, 이거 진짜. 아, 이게 앞인가? 아, 처음에 올 때는 살짝 택배로 보내가지고 이렇게 섞여져 있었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정리가, 정리하기가 좀 힘들었어요. 원영이. 네, 이렇게 해서 포카는 일단은 끝이 났고, 이렇게 있는데 히토미 두 장 보내주셨어요. 꼭 이렇게 진짜 예뻐요. 와. 그리고 이렇게 민주를 정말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와, 이렇게 따로 포장까지 해가지고 보내주셨네요. 이렇게. 민주가 되게 잘 나오거든요. 셀카나 그런 게 사진이. 그래가지고 진짜 마음에 듭니다. 이거는 나코 떡메인데 와, 너무 예뻐요. 이렇게 이 정도의 양으로 보내주셨어요. 이건 사쿠라 스티커인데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낙포랑 유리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아, 너무 예쁜데? 아, 진짜 마음에 듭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스티커가 왔습니다. 이거 진짜 많이 왔어요. 원영이랑 유진이 그리고 사쿠라, 민주 이렇게 해서 왔고, 그럼 여기까지 해서 아이즈원 굿즈 이만 원 후기였습니다. 안녕.